프롤로그. 나를 꼭 닮은 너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 엄마의 어릴 때 꿈은 선생님이 되는 거였어. 공부가 소원이었는데 내 뜻과는 달리 많은 사람들의 머리를 다듬어주는 재능을 주셨지. 덕분에 삼십칠 년을 한결같이 미용만 했어. 우리 몸에서 가장 상전에 있는 머리카락에 대해서라면 아마도 자부심이 넘치는 선생님일 거야. 여자가 손끝이 야물면 사는 게 고달프다. 미용을 시작하고 직업의 매력을 느껴갈 무렵에서야 떠도는 입소문이 내 귀에 들렸어. 그만큼 나는 세상 물정에 눈이 어두운 편이었단다. 하지만 남의 말인 듯 개의치 않고 열심히 기술을 배우고 익혔던 뚝심 있는 미용인이었어. 삼십칠 년을 그리 살았던 내가 글을 쓰면서 왠지 은근슬쩍 고달프다는 말에 공감하게 되는 이 기분은 뭘까? 머리를 자르고 볶으면서 겪었던 내 삶의 우여곡절이 정말 입소문에 준하는 타고난 재능 탓이었을까? 정말 손끝이 야물어서 겪는 고충이었다면 그 정도는 감내할 몫이라는 생각마저 드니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 지지난 겨울 크리스마스가 오기 전부터 책 쓰기를 시작했었어. 책 쓰는 작업은 미용을 배우는 과정만큼이나 내게 험난하더라. 시린 겨울처럼 가슴이 얼어붙어서 글은 안 되고 고통스럽기만 했어. 나는 책을 써야겠다고 왜 다짐을 했을까? 날마다 후회를 했단다. 그 와중에 새봄이랑 함께 찾아온 대유행병 오미크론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였어. 책 쓰기와 실험을 하면서 시간을 밤낮으로 쥐어짜서 쓰던 나로서는 그나마 격리라는 천금 같은 시간을 얻었기에 초고를 완성할 수 있었단다. 그 기쁨은 글을 써본 사람만이 알 거야. 글을 쓰는 긴 여정에서 생명의 존엄함마저 깨달았으니 초고를 완성하고 나는 새롭게 태어난 셈이란다.
딸아, 더 늦기 전에 나를 꼭 닮은 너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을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내 가슴이 숯검댕이가 되었을지언정 숱한 시간이 허무하지 않기를 바랐고 고비마다 지켜냈던 이유가 헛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 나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지혜롭고 현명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 나는 꼭 딸을 위해 책을 쓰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 속절없이 보내버린 젊음에 대한 미안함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살아냈음에 대한 고마움도 담았단다. 친구에게 하소연하듯 늘어놓았어. 오로지 잘 살아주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가득한 마음이었음을 고백한다, 딸아. 큰딸이 대학 일 학년, 작은 딸이 고삼이 되기 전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었는데 십오 년 만에 우린 다시 가족이 되었었지. 물을 새도 없이 눌러 앉아서 가족의 일원이 되고 말았으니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질긴 게 인연이라고 무슨 수로 그 뜻을 내가 막을 수 있었겠니. 모질게 끊어내지도 못하고 대가를 치러내느라 고생한 걸 생각하면 가족은 하늘이 낳은 것이 분명해. 나는 나대로, 딸은 딸대로, 속을 알 수 없는 남자 또한 마찬가지였겠지. 우리 모두의 가슴은 너덜너덜 찢기고 깨지고 피투성이가 되고 말았었지. 헤어져 있던 십오 년의 공백은 결코 짧은 게 아니었어. 다시 깨어 맞추느라 애먹은 시간이 그 증거였단다. 중간에 끼인 엄마의 나날은 차라리 남으로 사는 게 나을 뻔했어. 딸들을 위해 선택한 삶이라서 견뎠지. 참으로 가혹한 시간이더라. 사랑하는 두 딸이 내 곁을 떠나겠다고 독립을 선언한 지 벌써 육 년이나 되었구나. 시집을 가는 것도 아니고 직장이 멀어서도 아닌 너희들의 분가는 엄마에겐 날벼락이었어. 폭탄 선언에 염려하고 걱정하던 엄마의 마음을 너희가 알까? 너무 씩씩하게 잘 살고 있어서 엄마가 되려 서운했다면 이해할까?
아침마다 사과 한쪽으로 너희를 깨우는 일이 행복이면서 더러는 언제까지 해야 하나 지긋지긋했는데 더 이상 귀찮은 일 안 해도 된다는데 왜 그리 서글프던지. 창신동 오르막에 너희가 살 곳을 계약하면서 달랑 계약금 삼십오만 원 결제하는 게 엄마가 해줄 수 있는 전부라니 기가 막혔어. 잔소리 하려거든 오지 마. 차갑게 내치며 챙겨주는 엄마도 거부하고 기회조차 주지 않던 냉담한 딸들이라서 야속하고 서럽더라. 너희가 내 품을 떠나고서야 제대로 된 생각이란 걸 해봤나 봐. 현실을 직시한 거지. 나를 지켜줄 사람이 아빠라는 것도 그때 알았어. 너희는 성장을 핑계 삼아 훌쩍 떠나버릴 수 있지만 부부는 달라. 서로 의지하고 딸들이 떠난 자리 채워주는 사이더라. 너희만 바라보는 나의 사랑은 지독한 혼자만의 사랑앓이였다는 걸 뒤늦게 알았어. 그래서 결심했지. 딸들을 위해, 나를 위해 나의 짝사랑을 접어두기로 말이야. 너희는 항상 멋지게 나를 성장시키더구나. 생각도 달리 먹게 하고 마음도 넉넉하게 쓰도록 했어. 홀로서기 하면서 그때 책을 만났어. 아주 깊이 있는 만남이었지. 책을 만나고 책 속에서 행복을 찾게 된 것도 다 너희들 덕분이란다. 읽다 보니 쓰게 되고 쓰다 보니 남기고 싶고 그래서 나는 사랑하는 딸을 위해 책을 쓰기로 했단다. 이런 기쁨을 안겨줘서 고맙다, 딸아. 도란도란 끼고 앉아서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가 참 많았어. 잔소리라고 치부해도 하고 싶었던 이야기란다. 너도 바쁘고 엄마는 더 바빠서 마주보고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해줄 수가 없어서 애가 탔어. 그래서 용기를 냈단다. 그나마 내가 혼자 잘 하는 게 일기 쓰기더라. 일기를 쓰는 기분으로 편지를 보내는 마음으로 딸에게 남겨줄 책을 쓰기로 한 거야. 글을 쓰다가 내 서러움에 꺼이 꺼이 울분을 토하다가도 철부지 딸들을 회상할 때는 미소가 저절로 났어. 인내가 살 길이라 여겼던 고비 고비마다 내 친정 부모님의 따스한 정신이 내 감성 밑바닥에 온통 깃들어 있음을 뒤늦게 알고 서러워서 하염없이 울었단다.
내 사랑하는 딸들에게 나의 영향이 그리도 오래 남을 줄 미리 알았더라면 아빠와 더불어 살기를 진작 포기했어야 했나. 운명의 장난을 인정하고 함께 가는 지금의 삶이 옳은 것일까. 미련스런 삶이 혼란스러워서 글마저 포기할 뻔한 위기도 몇 차례 있었단다. 이 또한 내 인생이지. 끝내는 각오를 달리했어. 사랑하는 딸들에게 걸림이 없기를 바라며 용기를 저버리지 않았던 나의 똘끼에 그저 감사할 뿐이란다. 딸아, 글을 쓰게 하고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해줘서 고마워. 나의 글이 촛불 하나 밝힐 수 있는 불씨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외로워서 덩그러니 혼자라고 느껴질 때, 우연히 먼데 계신 엄마가 그리워질 때, 엄마 품이 새록새록 생각날 때, 엄마 품속 같은 글이었으면 좋겠어. 펑펑 눈물이라도 쏟아버리고 싶을 때 함께 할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겠어. 사랑하는 딸들이, 세상에 많은 딸들이 덜 아파했으면 좋겠다. 모두가 사랑이었으면 사랑하는 내 딸들에게도, 사랑이 그리운 모두의 딸들에게도.